아, 여기 그 B작업, B작업을 좀 착각했네요. B작업에서 B작업에서 엘에프티를 구 일이 아니고, 왜냐면 B작업은 들어오는 작업이 어, F작업과 G작업만 들어올 뿐만 아니고 여기 쪽 있죠. 여기 이 더미를 통해서 들어오는 게 D작업과 여기 E 작업도 해당되죠. 그래서 D작업, E 작, D, E, F, G 네 작업 중에서 최소값을 자, 잡아야 되는데 여기 십 일, 구 일, 칠 일, 십오 일 네 군데가 있죠. 그 중에서 칠 일을 써야 되는데 아까 구 일을 썼네요. 잘못했죠. 여기가 그러니까 그래서 B작업의 그 엘에프티는 칠 일이 되는 겁니다. 여기가 제로가 돼야 되죠. 여기 그래서 안 나와서 그랬는데요. 어, 그래서 어, 이것에 의해서 이제 뭐 일 번 개시 이벤트, 시작 이벤트 결합점을 쓴다면, 굳이 쓴다면 어, 이, 영, 육 중에서 영이 있어야 돼요. 당연히 뭐 이건 계산 안 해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그 모든 작업에 있어서 EST, EFT, LST, 엘에프티를 다 구했죠. 그리고 이제 어, float를 한번 구해 볼게요. Float. 어, 먼저 total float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Total float는 어, 각 그 작업에서 작업점에서 그 엘에프티에서 이에프티를 뺀 값 또는 엘에스티에서 EST 값을 뺀 겁니다. 그렇게 이제 구할 수 있으니까 해볼까요? A부터 해보면 칠에서 오를 빼면 이 일이죠. 이 일. 그 다음에 B 작업은 칠에서 칠 빼니까 제로죠. 그리고 여기 C 작업은 구에서 삼 또는 육에서 제로 빼니까 육 일이 되는 거고요. 어, 같은 방법으로 D는 십오에서 십일 빼니까 사 일, 어, E 작업은 제로죠. 그 다음에 F 작업은 십오에서 십삼 빼면 이 일, G 작업은 어, 십오에서 십이 또는 칠에서, 십에서 칠을 빼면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여기 이제 뭐 이벤트에는 기록하지 않아도 되고요. 확인해 보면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free float, 그러니까 자유 여유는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죠? 음, 어, 후행, 그러니까 음, 후행 작업의 그 이에스티의 최소값, 이에스티의 최소값에서 EFT 값을 빼준다고 그랬죠. 그렇게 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결합점에 있는 것을 대체해서 쓰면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 후속 작업 없지만 최종 거기 공기가 십오 일이니까 십오 일을 빼줘야 되겠죠. 십오에서 십, 십일을 빼면 삼이죠. 그리고 dependent는 total에서 free float를 빼는 값이니까 제로가 되겠네요. 바로 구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역시 오 번 어, 결합점을 통해서 들어오는 F 작업도 이 십오를 쓰면 되겠죠. 십오에서 십삼을 빼면 이죠.
이, 그 다음에 어, dependent는 제로가 되고요. 똑같이 십오에서 음, 여기 십오를 빼면 되겠죠. 제로, 제로가 됩니다. 십오에서 십일을 빼서 이걸 구할 수 있겠죠. 얼마인가요? 사죠. Dependent는 제로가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결합점을 잘 보시면 어, 여기 C 작업은, C 작업은 들어오는 것이 후속 작업이 F 작업과 G 작업이죠. 이 중에서 가장 작은 값. 여긴 똑같이 그 EST 값이 칠 일이죠. 칠 일. 칠 일이니까 칠 일 갖다 쓰면 되겠죠. 칠에서 음, 칠에서 삼을 빼면 되겠죠. 삼을 빼면 사 일. 그래서 dependent가 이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A 작업 볼까요? A 작업은 들어오는 게 D 작업과 E 작업이죠. 후속 작업이 그 중에서 가장 작은 값 똑같이 칠 일이죠. EST 값이. 그러면 칠에서 오를 빼서 이 일, dependent 제로가 되고요. 여기 B 작업만 좀 조심하면 되는데 B 작업은 여기 D, E, F, 그 다음에 G 이 네 작업이 모두 관련된 후속 작업이니까 그 중에서 가장 작은 값 칠 일, 칠, 어, 칠, 칠 다 모두 칠 일이네요. 칠 일이죠. 칠 일에서 칠 일을 빼니까 제로네요. 제로에서 음, dependent도 제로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다 구할 수 있죠. 여기에서 보면 어, total float가 제로인지 여기 B 작업이죠. 여기하고 그 다음에 어디 있는가요? 이쪽 E 작업. 그러죠? B와 E 작업이네요. 이쪽에 연결된 곳이 바로 어, critical path가 됩니다. 그걸 좀 그림으로 그려보면 직접 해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그려보면 B 작업, 그래서 어, 일 번 이벤트에서 이 번 이벤트로 연결되는 이게 B 작업이죠. 그 다음에 이 더미를 통해서 어, 연결되는 E 작업, 여기도 제로죠. Total float가 제로니까. 그리고 이제 오 번에서 육 번까지 이루어지는 더미까지 해서 이 경로가 이 경로가 어, critical path입니다. 이것이 critical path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어, 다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지금 음, 우리 이 그 주기에 되어 있는 대로 이티 값, 엘티 값으로 기록을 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티 값, 엘티 값을 결합점, 결합점으로 좀 해보게 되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티 값. 자, 이티 값은 어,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이티로 하겠습니다. 하는데 음, 일 번 결합점에서는 이티 값이 뭐가 될까요? 제로죠. 당연히 일 번에는 제로가 되고 그 다음에 어, 이 번 결합점에서는 그때 어떻게 하기로 했죠? 이티 값은 결국은 그 EFT 값에 거기 그 결합점에 도달하는 EFT 값 중에서 최대값을 쓴다고 그랬죠. 여기는 지금 이 번 결합점에는 B 작업밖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그 중에서 가장 최대값인 칠 일이죠. EFT 값이 칠 일이 이 번 결합점의 ET 값이 됩니다. 삼 번은 삼 번에 들어오는 작업은 B 작업과 A 작업인데 그 중에서 가장 큰 값 칠 일이죠. 칠 일이 삼 번의 ET 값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사 번은 사 번은 B 작업과 C 작업이 들어오죠. 근데 가장 큰 것은 어, B는 이에프티가 칠 일, C는 이에프티가 삼 일이죠. 그래서 칠 일을 씁니다. 칠 일이 사 번 결합점에서 ET 값이 되고, 자, 이제 오 번이 이제 오 번은 어떻게 될까요? 오 번은 들어오는 것이 몇 개 있나요? 여기 A, B, 또 하나 뭐 있어요? C, 그 다음에 F까지, D, E, 어, 이에프죠. 이에프. 이 다섯 개가 들어오죠. 다섯 개를 다 비교해 보면 한번 볼까요? A는 오 일. 그런데 여기서 볼 수 없는 게 이 번, 여기 삼 번, 여기 사, 이, 삼, 사 번에 ET 값이 다 결정되어 있죠. 여기 칠 일이 전부 결정됐잖아요. 그럼 이거 다음으로 보, 보면 되니까 결국은 어, 오 번 이벤트, 오 번 결합점에서 ET 값은 이 칠 번보다 더 큰 값이 있으면 그걸 쓰면 되죠. 그런데 어, 이 작업은 칠 일, F 작업도 칠 일이죠. 그래서 여기도, 여기도 칠 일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ET 값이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음, 마지막 종료 이벤트, 종료 결합점 육 번, 육 번에서 어, 아, 여기 칠 일이 아니죠. EST 값이 EFT 값이죠. EFT 값이니까 여기가 십오 일하고 십삼 일 있으니까 십오 일이 돼야 되겠네요. 착각했습니다. 십오 일이고요. 여기 E 작업은 십오 일, F 작업은 십삼 일이 EFT 값이죠. 그 중에서 더 큰 값, 칠 일하고도 더 큰 값 십오 일이니까 십오 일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종료 이벤트는 어, 오 번에서 들어오는 더미, 더미에 해당되는 오 번 이벤트 값 십오 일하고, 그 다음에 D 작업에 EFT 값 십일 일, 그리고 G 작업에 EFT 값 십이 일, 이 셋 중에서 큰 값을 써야 되죠. 당연히 여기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이거 써도 되는데, 자, 십오 일, 이것이 어, 종료 이벤트에 있어서 ET 값이 되겠습니다. LT 값은 LST 값을 쓴다고 그랬죠. 엘에스티의 최소 값을 쓰는 거죠. 그 결합점에서 여기는 이미 어, 결, 어, 구해져 있으니까 똑같이 당연하지만 십오 일, 즉 그 종료 이벤트의 어, 공기, 소유, 최종, 어, 최장 소요일수 공기가 바로 LT 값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오 번 종, 여기 결합점에서 보게 되면 역시 이쪽에 그 LST 값 십오 일이 있죠. 십오 일 값을 그대로 갖다 쓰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사 번, 사 번 결합점을 보게 되면 이 F 작업과 G 작업이 들어오죠. 그런데 어, 그 F 작업과 G 작업인데 여기에서 엘에스티에서 가장 최소값을 쓰면 된다고 그랬죠. F 작업은 구 일, 그 다음에 여기 G 작업은 십 일이죠. 그러면 음, 그 중에서 가장 작은 값 구 일이죠. 구 일을 어, 사 번 결합점에서 어, 엘티 값으로 씁니다. 엘티 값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삼 번은 삼 번 결합점에서는 어, D 작업과 D 작업과 그 다음에 E 작업의 엘에스티 값 십오 일과 칠 일 중에서 하나 쓰면 되겠죠. 여기는 어떤 걸 써야 되나요? 칠 일이죠. 칠 일. 칠 일이 삼 번 결합점에서 엘티 값이 됩니다. 자, 이 번은 어떻게 되나요? 이 번은 이제 여기 삼 번 결합점과 사 번 결합점에서 들어오는 값을 써야 되겠죠. 그 중에서 어떤 게 작나요? 삼 번 결합점에서 들어온 것이 작으니까 칠 일 쓰면 되겠죠. 그대로 같이. 음, 그리고 이제 어, 일 번 음, 그러니까 시작 개시 이벤트죠. 이건 뭐 안 봐도 똑같이 쓸 수 있는데 일단 한번 볼까요? 왜냐하면 시작은 어, 종료 이벤트나 아니 시작 이벤트는 그 엘티나 이티 값이 똑같죠. 제로니까 제로가 될 수밖에 없는데 확인해 보죠. 먼저 여기 A 작업은 이 일이죠. B 작업은 제로죠. 그 다음에 C 작업은 육 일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작은 값 영 일 써야 되죠. 그것을 이티 값으로 씁니다. 엘티 값으로 씁니다. 엘티 값으로. 그래서 어, 일 번은 영과 영 일, 그 다음에 이 번은 칠과 칠 일, 삼 번도 칠과 칠 일, 사 번도 칠과 구 일, 오 번은 십오, 십오, 그 다음에 육 번 종료 이벤트도 십오, 십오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결합점에서 이티 값, 엘티 값을 구해서 표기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놓고 나서요. 어, 그림은 이제 그 네트워크 공정표를 이렇게 그려서 critical path, 그 다음에 어, 이에스티, 이에프티, 엘에스티, 엘에프티, 그 다음에 float하고 어, 결합점 시각, 이티, 엘티 값을 다 구했죠. 이걸 이용해서 이제 표를 만들면 되겠네요. 표 만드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표를 만들면 한번 해볼까요? 표 만드는 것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제 구해놨으니까 앞에 이제 이 그림을 참고해서 보면 될 텐데 최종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죠. 음, 표를 구하게 되면 어, 작업명이 있고 작업명에 따른 각각의 그 어, 일정들이 있죠. 일정을 보게 되면 작업이 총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곱 개 있고 첫 번째 작업명, 이게 이제 A, B, C, D, E, F, G 작업 이렇게 일곱 작업이 있었고 각각 해당되는 게 있었죠. 이게 그래 보면 자, E S T, E F T, L S T, L F T, Total Float, Free Float, 어, Dependent Float하고 Critical Path까지 해보죠. E S T, E F T, L S T, L F T, Total Float, 그 다음에 Free Float, Dependent Float, 그리고 Critical Path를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자, 아까 구해놓은 것에 이제 갖다 옮겨 쓰면 되죠. 어, 여기 이제 그림을 보게 되면 볼까요? 여기 A 작업은 어떻게 되죠? A 작업은 영, 여기 E S T 영, E F T 오, 그 다음에 L S T 이, L F T 칠이죠. 영, 오, 이, 칠. 그 다음에 이이공이죠. 영, 오, 이, 칠, 이, 이, 공, 영, 오, 이, 칠, 이, 이, 공. 이렇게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B작업을 볼까요? B작업은 여기죠. 여기 이제 우리는 그 처음에 구할 때 어, 결합점 시각으로 구한 게 아니고 뭐였죠? 어, 작업에다가 시각을 구했기 때문에 바로 할 수 있죠. 영, 음, 칠이죠. 어, 이에프티는 칠, 엘에스티는 영, 엘에프티는 칠이죠. 영, 칠, 영, 칠, 그 다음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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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네요. Float는 그러면 영, 칠, 영, 칠, 영, 영, 영. Total float가 제로죠. 이게 critical path입니다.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죠. 그 다음에 C 작업 한번 볼까요? C 작업, 작업별로만 보면 되니까. 자, C 작업은 아까 어딨나요? C 작업이 여기 밑에 있죠. C 작업은 여기 있습니다. 요걸 쓰면 되죠. 요걸. 자, 영, 삼, 육, 구, 육, 사, 이. 영, 삼, 육, 구, 육, 사, 이죠. 그랬으니까 이것을 영, 순서대로 영, 삼, 육, 구, 육, 사, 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D 작업. D 작업은 여기 있네요. 이게 이제 편한 게 뭐냐면 그 안에 다 있, 있기 때문에 갖다 쓰기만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칠, 십일, 그 다음에 십오, 십오죠. 사사공. 칠, 십일, 십오, 십오, 사사공. 칠, 십일, 십오, 십오, 사, 사, 공. 어, 그 다음에 어, 이 작업은 요거죠. 요거. 여기 있습니다. 이걸로 쓰면 되는데 아, 아까 그 십일, 십오죠. 십일, 십오. D작업에서 어, D작업에서 여기 십일, 십오였네요. 여기가 십일, 십오. 여기가 십일, 십오였고 여기 E 작업 보면 E 작업에서 칠, 십오, 칠, 십오, 영, 영, 영이었죠. 이게 critical path였으니까 칠십오, 여기도 칠십오, 영, 영, 영이었죠. Total float가 제로여서 여기가 critical path였죠. 어, 그 다음에 F 작업 볼까요? F 작업은 여기 구해놨죠. 이걸로, 이걸로 쓰면 되죠. 얼마가 되죠? EST 칠 일, EFT 십삼 일, 그 다음에 LST 구 일, LFT 십오 일이죠. 그리고 total float는 이십일, 이십일, 이백이십. 그러니까 칠, 십삼, 구, 십오, 이백이십. 칠, 십삼, 구, 십오, 이백이십 이거였죠. 음, G작업 한번 볼까요? G작업은 어떻게 될까요? G작업 마지막 보면 여기 요거죠, 요거. 지금 이걸 이걸 볼 텐데 G작업을 보게 되면 이에스티는 칠 일, 이에프티는 십이 일, 그 다음에 LST 십오, LFT 십오 일이죠. Float는 삼백삼십이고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어, 칠, 십이, 십, 십오, 칠, 십이, 칠, 십이, 십, 십오, 그 다음에 뭐였나요? 삼백삼십이죠. 삼백삼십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 표를 완성을 해서 어, 각각 EST, EFT, LST, LFT, Total Float, Free Float, Dependent Float, 그 다음에 Critical Path까지 어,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어, B작업과 어, E작업이 critical path인 것을 알 수 있죠. 두 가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음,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예제를 풀어봤는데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런 데이터를 주어지고 공정표를 그린 다음에 각각 이렇게 그 일정을 구하고 critical path를 구하고 특히 이런 방식으로 이티와 LT 결합점에서 earliest time과 latest time을 표시하는 방식으로 어, 표기하라고 했을 때 음, 어, 교재에 나온 대로 그렇게 그 EST, EFT, LST, 엘에프티를 결합점에 기록하는 방식도 있지만 그것은 음, 아무래도 정확하게 각 거기 작업별로 작업별로 그 세분돼서 추출하기 어렵기 때문에 두 번 작업을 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 작업에다가 직접 일정을 기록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이티값, 엘티값만 구해서 옮겨 적는 방식으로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 하는 것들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